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허웅이 생일 축하합니다. 와. 어.
작아요. 처음에 못 찍었도 갑자기 나와서 당황했어요. 어.
여기도 봐줘요.
맞네.
뭐예요? 아, 아, 난 손이 없어, 손이 없어. 잠깐만.
내가 그랬잖아요, 아까 그거 같다고.
폭죽! 폭죽 할 사람.
이거 좀 찢어가지고 이렇게 하나 만들어.
아, 귀여워.
Hi.
야, 한 번만 들어갈게요. 야, 야, 영아, 거기 잠깐만 서 있어. 나 지나가고.
아, 여기서 다시 할 거예요. 나 벌써 또 찍었어. 나 이거 어떡해? 여기, 여기.
다 해드릴게요. 다 해드릴게요.
어, 어. 아이고.
뒤에 차 빠질 것 같아요.
차, 차.
웅 선수님 차.
차.
웅 선수, 웅 선수님 차.
네.
죄송합니다.
어, 괜찮아요. 감사해요. 오히려. 음,
생일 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
네, 축하네. 아침에 미역국 먹었어요?
네?
미역국.
먹었죠. 식당 이모 이거 누구 거지?
아 진짜요?
아니 초이 여기 있었는데.
그러니까 이해를 못했다.
저 뒤에 있어. 자기 차 있는데. 아니 초이 어디?
오. 일 번.
언제 오셨대?
같이 왔어요 우리.
그래요?
본인 눈에 안 띄었어요.
하나, 둘, 셋.
생일 선물이요.
축하해요. 왜 나한테 자꾸 선물 달래? 팬 이렇게 많은데.
맛집 추천 좀 해줘요. 아니 근처.
초이 빼면 안 돼요. 빼면 안 돼요.
맞지?
검사할 거예요.
산골 오리.
안녕. 잘 보내요.